안녕하세요 여러분, 경상도 화장쟁이 조효진입니다. 오늘은 제가 또 학교 안 가는 공강 날이어가지고요. 시간표를 아주 환상적으로 또 짜놨거든요. 수금 공강이어가지고 이렇게 또 시간이 있어가지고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준비한 메이크업은요. 저번 브이로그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최근에 우리 혼밥하러 가시는 구독자님과 또 만나가지고 이렇게 같이 밥을 먹었는데 요 에피소드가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에 제가 또 카드 남겨놓을 테니 들어가셔서 영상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진우 구독자님과 함께 밥을 먹으면서 막 이런저런 수다를 떨었는데 우리 진우 구독자님이 언니 예전부터 정말 정말 요청드리고 싶었던 메이크업이 있었다며, 우리 진우 구독자님의 피부 타입은 건성, 건성, 핵건성 타입이신데 이 건성분들은 약간 광 메이크업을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보고 막 속부터 광이 막 차오르는 글로우 글로우 메이크업을 원하신다며, 솔직히 우리 개기름 잘잘 흐르는 지성분들 아니면 수부지 뭐 복합성분들, 또 며칠 전까지만 해도 여름이었잖아요. 특히나 여름에는 이렇게 막 광이 막 반들반들 그런 글로우 메이크업을 하기가 좀 힘들잖아요. 막 속부터 차오르는 그런 광 메이크업 제가 오늘 한번 도전해보려고 합니다. 안 그래도 지금 또 날씨가 좀 쌀쌀해져가지고 피부 속이 건조해지기 시작했는데 또 이렇게 광이 막 반지르르한 글로우 글로우한 메이크업을 하려면 정말 촉촉하고 광이 잘 나는 파운데이션이나 쿠션을 사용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스킨케어부터 피부 속까지 수분감을 쫀쫀하게 채워 놓아야지 이제 하루 종일 반짝반짝한 윤광이 유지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기초부터 차근차근 공들여서 제가 메이크업을 시작해볼게요. 토너를 사용해볼 건데요. 오늘 토너는 이즈앤트리 히알루론산 토너로 피부 속의 수분감을 아주 쫀쫀하게 가득가득 채워볼게요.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히알루론산 토너를 그냥 손으로 바르는 것보다는 제가 이렇게 안 쓰는 컵 있잖아요. 안 쓰는 컵에다가 이렇게 보시면 솜에다가 토너를 가득가득 적셔가지고 차곡차곡 넣어서 냉장고 안에 시원하게 만들어줬어요. 또 랩으로 싸가지고. 그리고 여기에 사용한 화장솜은 이거 사용해줬어요. 이니스프리 화장솜을 사용해줬고요. 제가 아주 듬뿍듬뿍 적셔놓은 이 화장솜을 피부에 좀 얹어 놓을게요. 이게 이번에 리뉴얼 되면서 예전 거보다 훨씬 더 촉촉해지고 또 원래 흡수력이 빨랐는데 훨씬 더 또 흡수력이 빨라졌더라고요. 이렇게 얼굴 전체적으로 자, 이렇게 붙여줬고요. 제가 이 토너 같은 경우에는 9월 달부터 꾸준하게 사용하고 있는데 벌써 반 넘게 요만큼이나 사용했어요. 또 왜 이 토너에 빠져있냐면 제 피부에 제일 잘 맞는 성분이 딱 두 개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시카 성분이고 나머지 하나가 히알루론산이거든요. 토너 이름 자체가 또 히알루론산 토너잖아요. 제가 써본 히알루론산 토너 중에서는 제일 성분이 까득까득한 것 같아요. 제가 또 좀 불필요한 좀 TMI를 펼쳐보자면요. 저의 친언니, 제 유경 씨의 완전 강추로 피부과에서 물광주사를 맞았었는데 제가 이때까지 해본 피부 시술 중에서 제일 저랑 잘 맞았어요. 그런 거 있잖아요. 물광주사 한 번 맞고 나서 그 한 3, 4일, 길면 4, 5일 정도는 피부에 광이 막 나거든요. 진짜 이름 말대로 물광이니까. 아무 파운데이션, 아무 쿠션이나 써도 너무 피부가 잘 먹는 거예요. 약간 제가 좀 가성비를 추구하는 사람으로서 살짝 돈이 약간 굳이 약간 이런 또 생각이 들더라고요. 진짜 중요한 날 3, 4일 전에 맞는 거 말고는 뭐 굳이 이런 생각이 많이 들어서 요즘은 잘 안 하고 있긴 한데, 알고 보니까 여러분 물광주사 성분이 히알루론산이었더라고요. 깜짝 놀랐어. 뭐 말 다 했죠 뭐, 그쵸? 그래서 그런지 제가 이 토너를 몇 주간 사용해보니까 뭔가 진짜 물광주사 맞은 것처럼 확실히 피부 속까지 수분을 쫀쫀하게 채워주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가을, 겨울만 되면 속건조가 심해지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토너예요. 자, 그리고 저는 피부에 남아있는 또 토너를 손으로 찹찹찹찹 톡톡 흡수시켜줄게요. 자, 그럼 이렇게 피부 속까지 촉촉하게 채워줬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지성이신 분들은 수분감을 가득 채워놓고 바로 이제 크림 단계로 넘어가시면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지복합성이라서 그런지 뭔가 환절기만 되면 피부가 거칠어지고 좀 건조해지는 느낌이 들어서 뭐 앰플이나 에센스로 보습을 해줘도 좋고, 오늘은 앰플이나 에센스 대신에 요거 ISNTREE 히알루론산 토너 플러스로 한 번 더 촉촉하게 만들어줄게요. 방금 발랐던 토너는 흡수가 빠르고 묽은 타입이었다면 이 파란색 토너는 좀 더 쫀쫀한 앰플 타입의 토너라서 탱탱하게 수분 탄력을 채워주는 제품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좀 점성이 있는 제형이라서 솜으로 바르시는 것보다 손에 덜어서 찹찹찹 두드리면서 발라주는 게 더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손에 살짝만 덜어서 얼굴 전체적으로 눕혀 발라줄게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또 예전에 물광주사 맞으면서 피부과 선생님께 들었던 또 <laughs> 지식을 제가 또 똑똑한 척하면서 또 펼쳐볼게요.
정말 많이들 알고 계시는 히알루론산, 그리고 피부 장벽에 도움을 주는 세라마이드 아시죠? 이런 성분들은 원래 우리 몸에서 자연적으로 아주 내추럴하게 생성하는 성분이라고 해요. 근데 의사 선생님께서 말씀하시기를 25살, 반 50이 이렇게 막 지나가면서부터 몸 안에서, 우리 피부 속에서 이런 성분을 생성하는 속도가 점점 느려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20대 후반부터 막 피부 탄력도가 떨어지는 것 같고 피부가 뭐 더 거칠어지는 것 같고 막 그런 느낌 아시죠? 아시죠? 작년에 이제 반 50을 꺾여가지고 되게 공감하는 얘기인데, 제가 유튜브를 23살 때 시작을 했잖아요. 그때는 제가 막 너무 얼굴에 개기름이 잘 자란다, 완전 핵지성이다, 슈퍼 지성이다, 뭐 이런 타이틀로 제가 열심히 영상을 만들었었는데, 요즘 제가 우리 선생님들한테 항상 이렇게 말하잖아요. 아, 제가 지복합성, 수부지, 여기 T존, 나비존 쪽에는 개기름이 잘 자라는데 여기 얼굴 가쪽에는 건조하다. 이렇게 피부 타입이 변했어요. 진짜 이렇게 바로 피부 타입이 변하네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주변 30대, 40대 지성 피부였던 언니들이 항상 이 말씀 하잖아요. 나도 20대에는 정말 핵지성이었는데 지금은 기름이 하나도 없다. 너무 피부가 건조하다. 이런 말 진짜 많이 했잖아요. 아, 무튼간에 여러분 제가 오늘 또 말이 너무 많았다, 그쵸? 그래서 저는 뭐 수분 관리는 요 두 가지 토너로 좀 신경 써가지고 수분을 채워주고 있는데 확실히 피부가 쫀쫀해지고 촉촉해진 게 느껴져요. 무튼간에 그래서 저처럼 이렇게 20대 중반을 넘어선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요 제품으로 수분 관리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머리를 말리고 왔고요. 제가 수분을 아주 쫀쫀하게 채워놨으니 또 유수분 밸런스를 맞춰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오일 성분이 살짝 들어있는 PHILOSOPHY 퓨리티 모이스처라이저 요거 크림을 들고 왔어요. 요 크림은 여름보다는 지금 가을 겨울에 사용하기 딱 좋은 크림이에요. 이렇게 저는 한번 반 정도만 펌프해서 손바닥 전체적으로 바르고 제일 건조한 부분부터 이렇게 펴발라줄게요. 그리고 피부 안쪽. 또 오일 성분이 살짝 들어가 있어서 또 피부 보습을 해주기가 좋습니다. 아무리 지성 피부라도 수분만 충전하고 보습을 안 해주면 피부가 푸석해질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이렇게 오늘 스킨케어를 꼼꼼하게 해주고 이제 글로우 글로우한 메이크업 시작해볼게요. 자, 오늘 얼굴에 광을 미친 듯이 내줄 제품은 바로 제가 작정하고 들고 왔어요. 보이시나요? 예. 요거는 GUERLAIN 로로 래디언스 어쩌고 저쩌고 퓨어 골드 메이크업 베이스고요. 요거는 너무 유명하죠? GUERLAIN 빠뤼르 골드 래디언스 파운데이션 이렇게 들고 왔습니다. 저는 00호를 들고 왔고요. 요거를 제가 들고 왔다는 것 자체가 피부 광을 미친 듯이 내줄 거다, 이런 느낌입니다. 건성분들이 되게 이 GUERLAIN 제품을 정말 좋아하더라고요. 약간 지성분들은 오일이 들어있는 메이크업 베이스를 바르기가 좀 부담스럽죠. 하지만 우리 진우 구독자님을 위해서 제가 얼굴에 광을 확! 예. 일단 먼저 이 메이크업 베이스를 전체적으로 펴발라볼게요. 어머, 금가루까지 <laughs> 예, 들어있네요. 얼굴에 광을 좀 더 내주는 거죠. 여러분, 이번 피부 표현은 제가 이때까지 세미 광만 했다면 오늘은 진짜 예, 작정하고 할 예정이에요. 그리고 코 쪽에는 살짝 <laughs> 무서우니까 아주 살짝만. 예. 자, 이렇게 메이크업 베이스로도 한 번 더 광을 내줬고요. 그리고 그 유명한 빠뤼르 골드 이 파운데이션을 한 번만 짜서, 퍼프는 이렇게 빠뤼르 골드 <laughs> 쿠션 안에 내장되어 있는 이 퍼프를 사용해 줄게요. 뭔가 같은 브랜드를 써야지 더 시너지 효과가 <laughs> 날 것 같은 그런 느낌 아시죠? 손가락에다가 이렇게 살짝만 덜어서 일단 얇게 얇게 펴발라줄게요. 이게 한 번에 또 너무 두껍게 발라버리니까 제가 실수로 양 조절을 못해가지고 너무 많은 양을 바른 거예요. 그러니까 피부 표현이 완전 엉망진창. 너무 한 번에 욕심내서 바르면 진짜 피부 표현이 너무 안 예쁘게 돼요. 그리고 좀 더 광을 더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오일 미스트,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오일 미스트를 이렇게 퍼프에다 이렇게 뿌려주세요. 이렇게 또 촉촉하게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좀 촉촉하게 마무리되는 베이스 제품들은 커버력이 조금 떨어지긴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광이 나는 베이스 제품들은 피부 표현만 잘해도 피부가 더 좋아 보일 수가 있거든요. 자, 이번에는 퍼프에 살짝 이렇게 발라서 코 쪽에도. 솔직히 Guerlain의 다른 파데나 쿠션은 모르겠는데 진짜 이 빠뤼르 골드는 진짜 후기가 너무 좋을 만큼 괜찮아요, 여러분. 자, 이렇게 보시면 막 커버력이 막 엄청 좋은 편은 아니에요. 근데 지속력, 피부 표현은 되게 별 4개 반, 5개 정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좀 더 얼굴에 광을 미친 듯이 내기 위해 한번 오일 미스트를 한 번 더 뿌려줄게요. 이런 피부 표현 글로우 글로우 하죠? 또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여드리면 이런 느낌입니다. 오늘 또 스킨케어까지 되게 꼼꼼히 잘해줘가지고 다 개기름 느낌보다는 진짜 속광처럼 보이시죠? 진짜 피부 속에서부터 뭔가 차오르는 그런 광 느낌이시죠? 자, 그리고 오늘은 투쿨포 아트바이로댕 팩트를 사용해서 색조가 들어갈 부분에만 이게 좀 뽀송하게 마무리해줄게요. 뽀송하게 안 해주면 좀 뭉치면서 안 예쁘게 발리거든요. 그래서 색조가 들어갈 부분에만, 눈과 코 쪽에만 뽀송하게 마무리해줬어요. 자, 그리고 삐아 라스트 블러쉬 4X 라지 피넛 블로썸 컬러로 코 쉐딩도 좀 자연스럽게, 오늘 얼굴이 전체적으로 색조가 많이 안 들어갈 거라서 쉐딩도 마찬가지로 아주 내추럴하게 자연스럽게 음영을 줄게요. 한 듯 안 한 듯 느낌으로, 그림자를 주는 느낌으로 한 딱 요 정도까지만. 자, 그리고 오늘 눈썹은 투페이스드 초콜릿 브라우니 소프트 브라운 컬러예요. 오늘은 눈화장 색조가 덜 들어갈 거기 때문에 눈썹을 조금 더 또렷하게 만들어줘야지 그래도 이목구비가 전체적으로 좀 또렷해 보이거든요. 오늘 눈썹은 제 본연의 눈썹 모양을 살려서 그려줄게요. 눈썹 끝에도 나 있는 모양 그대로 빼줄게요. 약간 살짝 볼드하게 이렇게 그려줬고요. 자, 이제 눈화장을 해줄 건데요. 눈화장은 투페이스드 내추럴 라스트 내추럴리 섹시 아이섀도우 팔레트. <laughs> 요즘 너무 다들 제품명이 너무 길어요. 무튼간에 요즘 데일리 눈화장은 이 팔레트로 맨날 하고 있어요. 딱 이거는 딱 보시면 cool tone, warm tone 컬러들이 반반씩 딱 있어가지고 취향에 맞게 색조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전에 오늘 눈화장도 좀 약간 윤광이 흐르는 듯 약간 글로우 글로우하게 <laughs> 그렇게 표현하려고 이거 그 전에 펜타뷰티 킬라와트 이 팔레트로 살짝만 반짝이게 해주세요. 이게 펄 입자가 굉장히 촘촘하고 작아서 막 삐까번쩍 그런 느낌보다는 진짜 은은하게 광을 내는 그런 펄 섀도우라서요. 먼저 눈두덩에 이거를 전체적으로 깔아줄게요. 전체적으로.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이 컬러. 약간 핑크빛이 도는 베이스 섀도우, 그리고 옐로우빛이 도는 이 cool tone, warm tone 컬러를 섞어서 눈두덩이에 아주 살짝만 발라줄게요. 오늘은 눈 화장 한 듯 안 한 듯 그런 느낌으로 갈 거기 때문에 너무 색조가 진해지지 않게 유의하면서 제가 발라보도록 할게요. 딱 이 정도. 살짝만 음영 주는 느낌. 그리고 눈꼬리에도 아주 살짝만. 자, 그리고 이렇게 총알 브러쉬를 사용해서 약간 노란기가 많이 도는 이 브라운 컬러로 눈 뒤쪽을 한 번 더 잡아줄게요. 그냥 한 컬러로 계속 음영을 진하게 주는 거예요. 눈 앞쪽에도 살짝. 저 눈곱 있으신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눈곱 좀 떼주면서 이 정도로. 저는 이제 여기 눈두덩 색조합은 끝낼 겁니다. 네. 자, 그리고 바로 또 똑같은 아까와 똑같은 컬러로 이 두 개 섞어서요. 삼각존에 살짝만 펴발라줄게요.
눈 아래에도 살짝 지나가지고 요 느낌, 요 느낌. 뭔가 사연 있어 보이는 이 느낌 아시죠? 제가 이때까지 한 눈화장 중에서 좀 역대급으로 연한 그런 느낌으로, 그리고 정말 많은 분들이 삼각존에 썼던 그 브러쉬 무엇이냐 라고 댓글을 정말 많이 남겨주셨는데, 지베르니 여기 보시면 이렇게 아이라인 뒤에 내장되어 있는 이 브러쉬였어요. 진짜 삼각존 펴바르기 딱 좋은 모양이거든요. 근데 이게 단종이 돼버려가지고 저는 이 브러쉬만 구입을 하고 싶을 정도로 굉장히 유용하게 요긴하게 사용하고 있었는데, 예, 단종이 돼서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이 못 구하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또 다르게 추천드리고 싶은 브러쉬가 하나 있는데 서현역 브러쉬의 ANC114 브러쉬예요. 솔직히 삼각존 바를 때 적합한 브러쉬를 찾는 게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저는. 제가 이 두 개 브러쉬 위주로 삼각존 아니면 좀 세심하게 발라줘야 할 영역에 이 브러쉬들을 사용하는데, 이 세심하게 발라줘야 할 부분의 브러쉬는 굉장히 브러쉬 선택을 잘해야 돼요. 저 같은 경우는 삼각존 브러쉬를 다른 거를 사용해버리면 섀도우 펴바를 때도 막 뭉치게 발리고 모양도 예쁘게 안 잡히고 브러쉬 때문에 눈화장 퀄리티가 떨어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브러쉬도 굉장히 중요한데 삼각존 같은 경우는 이렇게 브러쉬 모의 텐션도 아주 중요하거든요. 약간 너무 딱딱해서도 안 되고 너무 흐물흐물해서도 안 되고 딱 적당한 게 중요한데, 그중에서 저는 이 두 개인데 요거는 단종이 돼버렸으니까 요거 서현역 브러쉬 ANC114 요거 추천드립니다. 모양도 적당해서 삼각존 펴바르기도 좋고 이 브러쉬 힘도 아주 너무 흐물흐물하지도 않고 딱딱하지도 않아서 예쁘게 모양도 잘 잡히고 요긴하게 또 쓰이거든요. 요거 무늬가 너무 많아가지고 단종돼버려서 요거 추천해드리러 왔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아이라인 그려주기 전에 속눈썹 뷰러로 좀 꼼꼼히 컬링을 해줄게요. 오늘은 속눈썹 뿌리부터 좀 빡세게 확 위로 올려줄게요. 그리고 오늘 눈매가 전체적으로 따뜻하고 은은한 느낌을 주기 위해 마몽드 슈퍼 롱웨이 오토 펜슬 슬림 라이너 2호 딥 브라운을 사용해줄게요. 이렇게 펜슬 타입의 라이너고요. 이것도 속눈썹 사이사이 자연스럽게만 채워줄게요. 딱 요 정도. 딱 비교해봤을 때 그렇게 큰 차이는 안 보이지만 조금 더 또렷해지는 느낌. 이 정도로만 그려줬고요. 눈꼬리는 원래 이렇게 음영이 있는 부분 그대로 따라서 살짝만 한 요 정도만 빼주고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이렇게 무펄에 살짝 딥한 섀도우를 사용해서 눈꼬리를 살짝 빼놨던 부분에 한 번만 더 덧대줄게요. 그러면 경계선도 풀어지면서 더 은은하고 자연스럽게 꼬리가 만들어지거든요.
딱 이런 느낌으로. 그리고 마스카라 하기 전에 한 번 더 속눈썹을 컬링 해줄게요. 저는 뿌리 위주로 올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마스카라는 페리페라 잉크 블랙카라 롱래쉬 컬링을 들고 왔어요. 아, 진짜 이 페리페라 마스카라 정말 컬링도 잘 되고 로드샵 마스카라 중에서는 정말 당연 top이라고 생각하는데 이거 정말 지울 때 별의별 리무버를 다 써봤는데도 진짜 깔끔하게 안 지워지더라고요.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은 혹시 어떤 이 페리페라 마스카라 사용하실 때 대체 어떤 제품으로 클렌징을 하시나요? 아, 그래서 진짜 솔직히 정말 제품은 좋은데 너무 클렌징이 안 돼서 좀 사용하기가 두려운 그런 느낌 아시죠? 이 마스카라 잔여물이 최소 2, 3일은 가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너무 무서워가지고. 자, 이렇게 또 속눈썹 쫙 올려줬고요. 제가 요즘 개강하고 나서 맨날 조명 앞에서만 촬영을 하다가 오랜만에 또 공강이라 자연광 앞에서 촬영하는데 전 자연광이 훨씬 더 좋아요. <laughs> 자연광이 영상 때깔이 좀 뭔가 달라지는 느낌? 그리고 메이크업 룩 자체도 좀 다양하게 표현할 수가 있는데 조명 앞에서는 뭔가 색감이 좀 매력적으로 표현이 안 되는 느낌이 들어요. 근데 오랜만에 또 자연광 촬영을 하니까 역시 재밌네요. 눈 아래 속눈썹은 브라운 마스카라를 사용해 줄 건데요. 에뛰드 하우스 볼륨 픽스 마스카라 브라운 컬러를 사용해 줄게요. 눈 아래까지 블랙으로 너무 또렷하게 눈매를 연출해버리면 또 그 은은하고 따뜻한 느낌이 사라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브라운 컬러를 사용해 줄게요. 자, 여러분, 오늘 눈화장은 이게 끝이에요. 엄청 간단하죠? 네. 오늘은 립을 먼저 바르고 전체적인 메이크업 색감을 보고 블러셔를 선택하도록 할게요. 오늘은 뭔가 hot pink lip 컬러를 발라주고 싶어서 맥의 Shot of Color Lip Oil 892호를 사용해줬어요. 요거는 컬러 보시면 살짝 쨍한 느낌이 있는 hot pink 컬러의 촉촉한 립이에요. 립을 전체적으로 발라볼게요. 이 컬러는 딱 뭔가 쿨 톤 분들한테 아주 찰떡인 컬러로 보입니다. 입술 안쪽 위주로 발라주고 빰빰. 그리고 여기 경계선 진 부분은 <laughs> 이렇게 손가락을 사용해서 뭔가 번져 있는 듯한 느낌을 줄게요.
제가 원래 평소에는 막 이렇게 촉촉한 립을 안 바르는 편인데 특히나 요즘 바람도 많이 부는데 머리카락 막 부는 게 너무 싫더라고요. 그리고 머리카락 붓고 이렇게 딱 당기면 립 자국까지 이렇게 머리카락처럼 쫙 실같이 생기고 너무 싫어가지고 잘 안 바르긴 하는데, 그래서 제가 베벨 립을 유달리 좋아하는데 제가 써본 리퀴드 립 중에서는 이게 좀 부담 없이 사용하기 좋더라고요. 나중에 조금 건조되면 뭔가 입술 전체적으로 코팅막이 생기는 느낌? 네. 그런 느낌이 들어서 입술에 발라도 덜 찝찝한? 네, 그런 느낌 아세요? 네. 그래요, 저는. 아무튼간에 오늘 블러셔도 약간 립 컬러에 맞게 살짝 핑크빛이 도는 블러셔를 들고 볼게요. 블러셔는 이 두 컬러를 같이 써줄게요. 요거는 어뮤즈의 30호, 61호 이렇게. 이거는 너무 쿨한 핑크여서 제가 단독으로 써버리면 피부톤이 전체적으로 붕 떠 보이는 느낌이 들 것 같아서 살짝 핑크빛이 도는 오렌지 컬러 이거 두 개를 같이 사용해 줄게요. 베이스로 제 피부톤과 맞는 61호 리퀴드 블러셔로 먼저 살짝 깔아주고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핑크빛 리퀴드 블러셔를 위에 깔아줄게요. 이거는 좀 더 많이. 딱 리퀴드 블러셔는 리퀴드 블러셔만의 매력이 있어서 또 좋아요. 이게 각각의 제품들이 특징에 따라서 다 매력이 각각 달라서 너무 아름다워요, 정말. 자, 그리고 오늘은 제가 아주 작정하고 광나게 해준다고 했잖아요. 근데 입술이 조금만 더 광이 났으면 좋을 것 같아서 요거 아이미미 아임 립 젤리로 한 번 더 촉촉하게 만들어줄게요. 립글로즈를 아예 냅다 들이부은 느낌으로. 그리고 이번에는 요거 립글로즈를 손가락을 사용해서 살짝만, 손등에 살짝만 좀 덜고 눈두덩이에도 좀 촉촉하게 만들어줄게요. 가을, 겨울에만 해볼 수 있는 그런 메이크업이죠. 오늘 아주 전체적으로 번쩍번쩍합니다. 그쵸? 자, 여러분 이렇게 가을 글로우 메이크업 완성이고요. 저는 머리를 좀 빨리 하고 올게요. 잠시만요.